짝퉁 불닭볶음면이 있다길래 자, 그래서 짝퉁 불닭볶음면으로 개지고 와봤는데요. 중국 스타일의 불닭볶음면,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막 농심, 오뚜기, 삼양 약간 요런 느낌의 회사들로 가져온 겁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로 요 캉시푸, 요 친구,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진짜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약간 농심급 정도의 약간 규모? 그러니까 요 친구도 이제 중국 라면 브랜드에서 약간 넘버원 느낌. 얘는 약간 면이 보면은 스파게티 같은 약간 면발인데, 그리고 요 친구도 좀 못생겼어, 이 캐릭터가. 그리고 요 친구 이제 백상, 중국 라면계에 떠오르는 약간 다크호스 같은 느낌. 중국에서는 약간 이제 값도 싸고 양도 많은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중국 사람들한테 좀 사랑받는 약간 그런 브랜드. 겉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그 불닭볶음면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. 꼬들꼬들한 면발에다가 게다가 우리 이 배구를 좀 잘하시는 분들인가 봐. 얘는 좀 기대돼. 좀 맛있을 것 같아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. 얘는 이제 다른 친구들과 달리 한글을 써놨습니다. 한국 칠면조 비빔면. 왜 칠면조야? 얘도 이제 비주얼만 봤을 때는 한국의 약간 그 불닭볶음면이랑 정말 약간 흡사한 이미지. 바로 한번. 야, 포크. 이제 이게 불닭볶음면 소스인 것 같아요. 이게 두 개나 들어있네, 소스가. 그리고 면은 약간 그냥 요런 느낌. 아, 왜 이렇게 눅눅해? 오, 이 친구 기대되는데? 오, 김가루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요 소스. 얘는 야, 자세가 됐어. 야, 라면 먹을 줄 알아. 그리고 야, 달라. 컵라면인데도 불구하고 요 비닐 포장까지 자세가 된 친구들이야. 자, 그 다음에 요 친구. 오, 야, 얘네들도 뭐 여전히 똑같이 이제 김가루 같은 거 들어있고, 소스가 좀 까만 편이에요, 이거는. 그리고 야, 씨, 젓가락. 오, 씨, 괜찮은데? 자, 일단 좀 배가 좀 고프니까 빠르게 한번. 야, 이거 뭐야? 야, 뭐가 이렇게 꾸덕해. 냄새가 좀 잘못됐어. 좀 단 느낌이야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요 친구. 오, 야, 얘는 조금 찐인데? 그리고 이 친구. 오, 야, 얘도 뭔가 좀 잘못됐다, 얘가. 맵지는 않고 뭔가 약간 달달할 것 같은 느낌? 겉으로 보기에는 한국의 약간 그 불닭볶음면과 점점 약간 흡사해지고 있는 듯한 느낌. 쫙 뿌려주면은 완성. 마지막으로 요거까지. 생긴 거는 오, 대부분 좀 겉으로만 봤을 때는 좀 그럴싸하게 생겼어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. 자, 일단 요 친구부터 일단 먹어볼게요. 안 매울 것 같아.
아우, 못 매워. 자, 일단은 이 친구 조금 매콤한 맛이 약간 있긴 있는데 맵기는 약간 불닭볶음면의 한 3분의 1 정도? 조금 매콤한 약간 짜장면에 약간 가까운 맛? 자, 두 번째로 이 친구. 야, 얘는 냄새부터가 불닭볶음면이 아니고 그냥 볶음면? 약간 간장으로 볶음면 같은 스타일? 이 친구는 불닭볶음면이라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불닭볶음면의 5%도 못 뺏긴 수준? 그냥 아예 다른 음식입니다. 이거는 리뷰가 안 돼. 그냥 춘장 소스로 만든 약간 매콤한 그냥 볶음면 같은 느낌이지 절대 불닭볶음면 같은 느낌이 안 나요. 세 번째로는 이 친구. 얘는 좀 그럴싸하게 생겼어. 오! 냄새가 일단 얘도 불닭볶음면 냄새가 안 나는데? 이거는 일단 면이랑 소스랑 따로 놀아요. 같이 붙어서 뭔가 끈끈한 느낌이 아니고 뭔가 둘이서 그냥 뭔가 헤어져 있는 느낌이야. 전혀 불닭볶음면에 흡사하지 않아. 그냥 진짜 이것도 다른 그냥 매콤한 면 느낌이고 그 불닭볶음면의 그 조그마한 향기조차 느껴지지가 않아요. 그나마 얘가 불닭볶음면을 그나마 가장 잘 카피한 녀석.